이번에 이제 부동산 투자는 물론 경매 딱 마음가짐을 다잡고자 이제 설마님께서 그동안의 노하우로 경매 10계명이라는 거를 <laughs> 이제 알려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오늘.
네. 아, 네네. 경매 10계명을 이제부터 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 모든 답은 현장에 있다.
네. 자, 이 얘기는 뭘 강조한 것 같아요? 네, 그쵸?
임장이죠.
자, 임장을 강조한 겁니다.
<laughs> 네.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고요. 투자는 반드시 현장 임장을 가야 됩니다. 아마 기초반 수업 들으신 분들은 저의 실패 사례 중에 하나, 예, 임장도 안 하고 입찰했던 사례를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네네.
그 바람에 제가 실패했던, 예.
근데 초보 때는 꼭 그러고 싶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 있으니까.
이거 인터넷으로만 봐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은.
요즘은 워낙에 이제 사이버상으로 인터넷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제가 할 때보다 현장 임장의 중요성이 줄어든 건 맞아요.
너무 많죠.
근데 그게 줄었다고 해서 할 필요가 없단 말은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그러니까 반드시란 말이 중요합니다.
네.
반드시 현장 임장을 하세요.
네. 두 번째, 나만의 특기를 개발하자.
이제 쉽게 말하면 각자 자기만의 어떤 전문 영역이 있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일단 멘토 이걸 보면서 공부하다 보면요, 아, 나는 저게 나랑 안 맞는 게 있어.
네. 맞아요.
꼭 배운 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뜻이 아닌 거고요. 기본은 배워놓고 기초를 닦은 상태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개발을 하자. 또 이 얘기를 또 가지고, 아, 특기를 개발해야 돼, 특기를 개발해야 되면서 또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laughs>
<laughs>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좀 편한 부분이 있어요.
네.
편한 분야.
그리고 중개사들한테도 전문 분야가 있어요.
그렇죠.
월세만, 임대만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이 있고요. 상가만 전문으로, 이제 사무실만 전문으로 하는, 그렇게 이제 자기 영역에 집중을 하다 보면 그게 더 시너지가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매나 이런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마찬가지예요. 저의 전문, 그러니까 저의 주전공은 뭐예요?
빌라요.
빌라. 봐, 다 알잖아, 여러분들이요. 그 얘기예요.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 주전공이라 해가지고 남들이 못하는 걸 개발하자는 뜻도 아니에요.
네.
남들이 하는 건데 내가 그냥 하면 돼. 예, 그러니까 그냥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다 가고 또는 지역, 내 전문, 내가 잘 아는 동네를 파악하자.
맞아요.
예, 좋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사장님과 친하게 지내되 맹신하지는 말자.
세 번째는 뭔가요? 모든 정보는 결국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현장에서 부동산 사장님들 입에서 나오죠.
현장에? 그렇죠. 결국은 부동산 사장님 입에서 나오는 거고 사장님한테 모든 정보를 듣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사장님들하고 친하게 지내시는 거고요. 그 친해지게 지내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까 같이 복비를 저 같은 경우는 넉넉히 드려요.
네, 조금 두둑하게. 네.
예를 들면 75원 나왔다.
네.
그럼 보통은, 그치?
80만 원
근데 보통 70원 주려고 하잖아.
<laughs> 깎으려고 하죠.
예.
5만 원.
예, 보통 그러려고 그래요. 그러지 마시고 75원 나왔다. 그럼 80만 원을 드리고 이렇게 채워주자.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75원 나오면요, 아예 100 이렇게 가버려요. 요즘은 <laughs>
아이고, 그럼 사장님 바로 <laughs>
이분들이 우리한테 좋은 물건을 권해주는 이유가 수수료가 목적이잖아요.
그쵸. 중개사는 수수료를 먹고 사는 거죠.
당연한 거거든요. 서로서로 이거 서로서로 윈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수료를 드릴 때 조금 더 배려해드리면 그분들도 당연히 기분이 좋으시고, 그럼 좋은 물건이 나오면 누굴 먼저 생각나요?
그쵸. 그 수수료 깎는 사장님보다 많이 주는 투자자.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그 수수료를 듬뿍듬뿍, 그러니까 조금만, 그러니까 단돈 10,000원, 20,000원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사장님하고 친하게 지내시면 좋은데, 단 사장님이 하는 말을 그대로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하는 말을 내가 그 말 속에서 옥석을 고를 수 있는 눈을 키우자는 얘기입니다. 실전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게 그거죠.
네.
부동산 가서 사장님 하는 말을 그대로 맹신하지 말라는 걸 가서 계속 강조하고, 실제로 임장 다녀오고 난 분들이 첫날 임장 딱 한 번 해보면 그걸 느껴.
음,
각자 가서 보고 온 물건이 가격이 다 달라.
맞아요. 네. 하는 얘기가 다 달라.
내 얘기가 다 달라. 서로서로 와서 맞춰보니까 다 달라.
<laughs> 네.
아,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실전팀 임장 시간에 깨달으시죠.
네. 그래서, 네.
아, 여기 우리 BMW님하고 꿀짱구님 좋은 말씀. 수수료 반올림 끝자리 0에 맞춰라.
어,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앞마당을 정해라.
예, 예. 나의 궁극적인 앞마당은 대한민국 전체야. 이거 말이 돼요. 근데 그러기 전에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요, 남는 게 없어요.
네. 그쵸.
다 그냥 수박의 겉을 핥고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동네에서는 내가 고수다 이런 생각으로요.
음,
일단 내가 커버 가능한 영역부터 시작하셔요.
음,
그렇게 시작해서 그 동네를 깊숙이 파고 나면 그 다음에 영역을 조금씩 조금씩 확장하면 되거든요. 처음에는 낙찰의 욕심 내지는 내 동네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생각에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한 실수가요.
음.
남의 떡이 커 보여. 여기저기 막 가요 이렇게.
아, 여기도 가보고, 성남에 요즘 물건 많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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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성남으로 또 갔다가, 안양으로도 갔다가. <laughs>
그거 그렇게 하면 정말 이게 시간 낭비입니다.
네.
내 동네부터 파세요.
네. 다섯 번째, 혼자는 힘들다.
그리고 아프리카 속담이라고 항상 인용되는 그 말이 있죠.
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뭐 이런 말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동기 또는 멘토를 만들어라 이런 얘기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오늘 임장 가려고 내가 마음 먹었었는데 날씨가 꾸물꾸물하니 저기압이고 어깨가 무겁고 날씨도 나가기 싫고 아유 귀찮아 이러고 있어.
음. <laughs> 아, 나가기 싫고. 소파에서 자꾸 잡죠, 목만.
그렇죠.
<laughs>
예, 그럴 때 이제 우리 동기 멤버들이나 같은 멘토 또는 멤버들이 철수야 놀자 하는 것처럼 집 앞에 와가지고 끄집어내면 끌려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예, 그렇게라도 억지로라도 나가서 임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나 혼자 하려면 또 오래 못 가요. 하다 보면 지쳐버리고 탄력을 잃고 에휴, 뭐 안 되겠지 이런 생각.
네네. 맞아요.
근데 동기 모임이나 어떤 이런 여러 모임 속에 있다 보면 그 중에 누군가가 뭐 나차를 됐거나 뭐가 샀대.
의욕이 다시 생기죠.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멘토진들의 중요성은 내가 하다가 모르는 거 막혀.
네.
누구한테 물어봐? 결국은 멘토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항상 언제든지 내가 뭐 막혔을 때 물어볼 수 있는 멘토.
맞아요. 창구.
그렇지. 그리고 이제 내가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 때 나에게 용기를 줄 같은 동기.
물어볼 수 있는 창구. 친구.
이렇게만 있으면요, 정말 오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동기 카톡방을 만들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게 굉장히 힘이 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응원해주고, 나 어디 임장 갔다 왔다, 얼마에 입찰을 하고 왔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집에 있다가도, 아, 나도 이러면 안 되지.
서로 서로 그렇죠. 네. 네. 그치.
빨리 사이버 임장이라도 해야 되고, 현장이라도 가봐야 되고, 한 번이라도 더 해야 되는구나 느껴지더라고요.
나도 움직여야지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진짜 5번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라고 다들 5번에 다들 동감하네.
5번 진짜 중요합니다.
예.
<laughs> 그런 모임만 계속 이제 끈을 놓지 않고 있어도 언젠가는 되더라고요. 이제 하시는 분들 보면, 아, 지금은 내가 자본금이 없어서 투자금이 없어서 조금 묶여 있는데 그래도 동기 모임이라도 계속 유대를 갖고 이어나가면, 아니면 아지트라도 동기들이 이렇게 딱 해산돼도 <laughs> 아지트에서 멘토님들 만나고 이제 새로 들어오는 기초반 회원들 만나고 이러면 다시 이렇게 의욕이 생기죠.
그럼요. 그렇지. 그렇죠. 아지트. 아지트가 있어 또. 여러분들의 최후의 보루, 여러분들의 친정 336 아지트가 있습니다.
친정 같아요, 진짜.
그렇죠. 최후의 보루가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뒤는 든든하게 받쳐줄 테니까 그냥 하세요.
네. 여섯 번째, 경매는 낙찰이 아니다.
네.
뭐죠?
자, 그럼 경매는 뭔가요?
수익이다.
그렇죠.
<laughs>
수익이죠. 경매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 낙찰받고 싶어지는 그 욕심, 그걸 줄이자.
아, 진짜.
경매를 하는 이유가 뭔지, 내가 애초에 경매를 왜 배우려고 했는지를 그 애초에 그 목적을 잊지 말자. 경매는 항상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꼭 유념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낙찰받고 후회하는 것보다 놓치는 편이 100번 나아요.
네. 네. 맞아요. 일곱 번째, 낙찰받기 전에 정주지 말자.
네. 자, 그러니까 이제 낙찰받기 전에는 초코파이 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먹으면 안 돼.
<laughs>
물건을 내가 찾기 위해서 막 검색하고요. 검색한 것 중에 또 일부를 골라서 임장을 가고요.
네.
임장 간 것 중에 또 일부를 골라서 입찰까지 갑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그 친구 생각만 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계속 그것만 눈에 머릿속에 잠잘 때, 밥 먹을 때 그것만 생각했어.
네. 네. 걔만 생각나죠.
예. 그러면 왠지 얘를 꼭 낙찰받고 싶어져.
맞아.
얘는 왠지 좋은 것 같고, 얘는 왠지 내 운명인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낙찰가가 높아지고 이럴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올라가죠. 꼭 받아야 되니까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입찰할 때까지는 얘는 항상 그냥 one of them이다.
아, 좋은 말씀입니다.
네.
여덟 번째, 쉬는 것도 투자다.
네.
쉬는 게 왜 어떻게 투자죠?
<laughs> 시장 흐름 중에 투자하기 안 좋은 시장 흐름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럴 때 억지로 투자하려고 이렇게 내가 나 투자해야 돼, 꼭 해야 돼, 이런 강박관념 가질 필요 없습니다. 시장이 안 좋고 투자하기 적당하지 않을 때는요, 차라리 쉬어야 됩니다. 또는 내가 뭔가 슬럼프에 빠진 것 같고요, 뭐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럴 때도요, 너무 그걸 무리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 발 좀 물러나 보세요. 관조. 마치 그런 거 있죠. 여러분들
유체이탈?
유체이탈 같은 거 많이 해보시잖아요.
<laughs>
어느 순간 내가 저 위에 떠서 날 내려다보는 느낌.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그런 거 안 해봐요?
못 해봤는데, 아직.
한번 해봐봐. 재밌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요, 시장 상황이 안 좋을 때, 또는 내가 상태가 안 좋을 때, 그때는 그냥 쉬자.
<laughs> 그냥 아지트에 와서 노시는 것도 되게 도움돼요.
놀아.
맞아요. 그냥 와서 저희랑 놀고 떠들고 웃다가 가요.
맞아요.
여기 오시면 다 재밌게 웃고 가잖아.
그러면 좀 에너지가 진짜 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아지트에 왔다 가면.
예, 그렇게 가시면 돼요.
네. 아홉 번째, 경매에도 상도가 있다. 명도, 매도, 여유를 갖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명도할 때도 그래요. 조급하게 빨리 명도해야지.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이자 나가잖아. 빨리 내보내야지. 이럴 필요 없고요. 조금만 여유를 주고 조금만 배려해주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명도가 되고요. 생각보다 빨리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간이 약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맞아요.
시간이 흘러가면 결국은 돼 있습니다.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 시간이 약이죠.
맞아요. 또 한편으로 또 어떤 경우 가끔 그런 경우가 또 있냐면요. 우리가 경매를 하는 게 그 사람 집을 우리가 일부러 망하게 해가지고 그 사람 집을 뺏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경매할 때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낙찰을 받았는데 소유주가 취하할 여건이 돼. 그래서 취하하자고 찾아오는 경우 있어요. 낙찰자의 취하 동의서가 있으면 취하가 좀 원활하거든요.
네.
그때 야, 이씨, 내가 이거 힘들게 받아서 받은 건데 싫어!
<laughs>
이러지 말란 얘기예요. 취하 동의서는 그냥 기분 좋게 써주자. 우리가 그 사람 집을 뺏자는 거 아니잖아요. 그 소유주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자기 집을 잘 해가지고 그걸 취하할 수 있겠다는데, 빚을 갚겠다는데 그걸 아유 기분 좋게 콜 해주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잘 협상해 주시면 되죠. 네, 네.
그래서 경매 또는 매매도 마찬가지고요. 뭐든지 어떤 일종의 그 상도이라는 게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manner is make man인가요? 뭡니까 이게? 예.
<laughs> 네.
매너를 지키면 결국 나한테 다 돌아오더라.
네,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면 돼요.
마지막, 예.
마지막입니다. 까치밥 감나무. 남의 먹을 것을 조금 남겨놓자.
남겨주자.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 이제 감나무 주인이 감을 따잖아요.
네.
근데 다 안 따고 좀 남겨놓습니다.
맞아요.
그게 이제 까치들이 겨울에 먹을 거 없으니까 까치밥을 남겨놓는다, 이제 이런 취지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식으로 낙찰받고 팔거나 또는 매매해서 팔아요. 팔 때 내가 욕심껏 꼭지에서 팔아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는 뜻이에요. 적당히 어깨 정도에서 팔아주자. 그래서 내 거를 사시는 분도 먹을 게 있구나.
조금은, 맞아요.
아, 그렇죠.
그게 보여야 투자를 하죠.
그럼요, 그럼요.
네, 다른 사람 같아서.
먹을 거를 만들어주자. 그래야 그분들도 기분 좋게 사고, 어떻게 보면 나도 기분 잘 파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laughs> 로케님이 까치가 아니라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laughs>
<laughs>
좋은 말이야. 그치? 여유를 갖고 내 거를 사준 사람도 수익이 나게 해주자. 네. 그래서 이제 10계명이라고 정리를 했는데요.
네.
최종적으로 이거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돈 버는 비법 BLSH, Buy low, Sell high.
<laughs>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
그건 좋죠.
네, 그게 돈 버는 비법입니다.
네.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 여기 나온 이 10가지, 이 10계명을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고 하시면 BLSH, 즉 블래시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투자하실 때 이 10계명, 오늘 말씀해주신 10계명을 좀 명심하시면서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투자하시면 더 좋은 수익이나 좋은 소식 많이 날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좋은 소식이 많이 날 거예요. 네. 좋아요. 우리가 10계명 하는 동안 시간이 다 가는데.
네. 네.